혹시 이 남자 아시나요? 강한 남자, 마초의 상징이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담배 브랜드의 광고 모델이었죠. 최근 흡연율은 어떻게 달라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주변에 담배 피는 사람 늘어났나요? 줄어들었나요? 아니면 전자담배로 갈아탔나요? 흥미로운 사실은 남성은 50대에서, 여성은 20대에서 흡연율이 급증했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때문일까요? 아니면 사회적 분위기의 변화일까요? 혹은 전자담배 때문일까요? 다시 이 남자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이 남자가 피고 있는 담배 브랜드, 남자는 흘러간 로맨스 때문에 항상 사랑을 추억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말보로, 그리고 이 말보로를 만든 회사 필립 모리스로 시작해서 이제는 사명을 높음, 고귀함을 의미하는 라틴어 단어 altus와 유사하게 바꾼, 게다가 높은 배당을 지급하여 많은 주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미국 알트리아 그룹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알트리아 그룹의 전신은 필립 모리스 앤 컴퍼니로 시작합니다. 1847년 담배 애호가이자 고급 시가 수입업자인 필립 모리스 경이 런던 본드 스트리트에 매장을 오픈한 것이 사업의 최초라고 볼 수 있지요. 필립 모리스 경은 그의 첫 번째 시가를 상용화하면서 1902년 뉴욕으로 건너와 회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대중에게 잘 알려지게 된 계기가 바로 1950년대 중반 말보로 브랜드를 카우보이 이미지를 활용하여 광고했던 것이지요. 사실 말보로는 여성을 겨냥해 출시했다는 것이 지금 생각해보면 참 아이러니합니다. 게다가 어린 아기를 광고 모델로 등장시키기도 했는데요. 지금이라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지요. 1960년대 미국 담배 시장 1위로 올라서면서 베트남 전쟁 당시 미군의 보급 담배로 선정되기도 합니다. 2003년 필립 모리스 컴퍼니즈는 담배가 해악하다는 이미지를 탈피하고 당시 보유하고 있던 크래프트 푸즈를 포괄하기 위해 알트리아 그룹으로 이름을 변경하게 됩니다. 하지만 미국 내 담배 산업 규제가 매우 엄격해지고 해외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이 컸기 때문에 필립 모리스 인터내셔널을 독립회사로 분리하게 됩니다. 즉, 필립 모리스 인터내셔널은 미국 외의 다른 지역에서의 담배 생산 및 유통을 책임지고 있는 것이지요. 두 회사는 별개의 회사이지만 그럼에도 아이코스 라이센스 계약을 맺고 있고 2019년과 2022년에 재합병 논의가 계속 진행된 만큼 따로 또 같이 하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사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알트리아 그룹은 2023년 기준 연매출 약 250억 달러, 순이익은 약 50억 달러에 달하는 미국 최대 담배 기업입니다. 미국 담배 시장 점유율을 약 50%까지 차지하는 엄청나게 큰 영향력을 보이고 있지요. 주력 브랜드로는 앞서 소개한 말보로, 블랙 앤 마일드, 코펜하겐 등이 있습니다. 특히 말보로는 독점적인 시장 지위를 보유하고 있어 미국 내 담배 산업이 점차 축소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브랜드 파워 덕분에 많은 충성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뉴욕 거래소에 상장된 알트리아 그룹은 배당 귀족주로 유명하며 50년 이상 꾸준히 배당을 지급하고 연평균 7에서 8%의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담배 산업 특성상 높은 마진, 영업이익률이 약 40% 이상이기 때문에 배당 지속성이 매우 강합니다. 주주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지요. 많은 투자 애널리스트들이 고배당주를 뽑을 때 선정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담배 산업에 대한 규제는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데요. 담배 구입 연령을 더욱 높이거나 담배를 필 수 있는 지역을 줄이거나 담배 관련 세금을 더욱 높게 책정하는 등 규제들이 더욱 엄격해지고 있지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규제 때문에 알트리아 그룹의 사업이 무너질 것이라 예상하지만 사실 이 규제가 알트리아 그룹의 보호막이 되기도 합니다. 미국의 강력한 규제 덕분에 신규 경쟁자의 진입이 어렵기 때문이지요. 게다가 담배 광고 및 마케팅이 제한적이어서 이미 브랜드 파워를 보유하고 있는 기존 시장 강자가 충성 고객을 견고히 하는데 더욱 유리합니다. 새로운 담배 회사가 등장하기도 어렵고 등장한다 하더라도 흡연가들의 선택을 받기가 어려운 것이지요. 담배 애호가들은 피던 담배만 계속 피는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가격과도 직결되는데요. 알트리아 그룹이 담배 가격을 인상하더라도 견고한 충성 고객들은 피던 담배를 계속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적인 흡연자 수가 감소하더라도 가격 인상을 통해 지속적으로 매출 규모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한번 중독되면 끊기 어려운 제품의 특성이 반영된 것입니다. 2010년대 이후 담배 가격을 매년 평균 4에서 5% 인상했음에도 소비자들이 여전히 구매하고 있는 것이 이를 증명하지요. 또한 알트리아 그룹은 전자담배나 니코틴 제품으로의 확장을 통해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연기 없는 담배, 몸에 해롭지 않은 담배 등 새로운 돌파구를 찾고 있는 것이지요. 먼저 필립 모리스에서 개발한 아이코스는 담배 연기 없는 미래를 실현하기 위해 출시된 궐련형 전자담배로 연초 담배의 맛에 근접하면서도 담배의 유해성을 낮추었다고 합니다. 아이코스는 출시 10주년 만에 전 세계적으로 100억 달러 이상의 순매출을 기록하며 말보로를 넘어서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알트리아 그룹 역시 아이코스를 판매하는 것 외 전자담배 회사인 엔조이 홀딩스를 인수하면서 무연대체 담배 매출의 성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니코틴 파우치 제품인 온을 통해 매출 성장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니코틴 파우치 제품은 담뱃잎 없는 파우치 혹은 잇몸 담배라고 불리는데 연기 없이 잇몸에 끼워서 사용하는 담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러한 신규 제품군들이 기존 전통 흡연 제품들을 빠르게 대체하고 있으며 알트리아 그룹은 시류에 맞게 관련 제품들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기업들을 인수하거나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알트리아 그룹은 강력한 브랜드 파워, 높은 시장 점유율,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주고 있는 회사지만 담배는 해악이라는 인식과 강력한 규제 때문에 지속적으로 시장이 축소되고 있지요. 전자담배나 니코틴 패치 등 새로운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지만 기존 전통 담배만큼이 확실한 성공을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은 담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자담배로 패러다임이 완벽하게 달라질까요? 아니면 이렇게 계속 흡연자가 감소하면서 담배라는 것 자체가 아예 사라질까요? 알트리아 그룹의 미래는 어떻게 변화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남겨주세요.